운명의 전투입니다. 싸워주고 있고 피오죠.
와, 들어왔어요.
젠지!
인텔이 함께하는 본격 게이밍의 시작 PGIS 위클리 서바이벌 6주차의 9번째 매치 포치키를 지나 페리피오로 갑니다.
백.
남은 두 판 파이팅 하자고.
또 두 판 또 모른다.
3번에 떴다 있어.
데이 똑같이 들어간다. 서클 스타버.
주황색 날라간 애가 데니스고 스타버가 DX인 것 같기도 하고.
1번까지 가서 브루랑 데이 뭐 티안바 나가는 거 다 들어주고.
이거 나도 안쪽에서 파밍할게.
오케이. 오늘 그래 차 많으니까 부스트 밟고 와도 된다 올 때.
내가 들어갈라나 이거.
얘 천천히 진행하긴 하는데
주황선으로 넘어가긴 하더라.
일단 좌봉 중봉 조용하고 티안배들 아예 안 왔거나 딴 빨리 나온 것 같아. 고정차도 살아있어.
건너가자.
그리고 이거 이렇게 건너간다 지금 노란 선으로. 얘네 T1 아니면 브루.
롱다리 건너자 이거.
것 같아. 아 롱다리 건너면 될 것 같아.
롱다리 안 갔지? 사소리 하나도 못 들었지.
아 차 소리 하나도 안 났어.
같이 똑같이 가자요 이거.
대열 맞추자 그래도.
그냥 지나갈 생각으로 해야 될 듯.
내가 왼쪽
T1 먼저 가서 쳐내고 있을 수도 있거든.
오히려 다 죽이자 그냥.
좀 더 신중한 판단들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잘못된 만남인데요.
아 이거 에디라서 하필 또 하지만 우리에겐 스타로드가 있다.
서번이 들어와 있습니다.
아 진짜 에디.
아, 빠지면 어디까지 빠지면 체크해야 돼.
T1 T1
T1.
T1.
어디까지 갈 거야?
2번까지 지를 준비해야 돼. 북쪽 라인 먹어놓자. 서버리 북쪽 라인 중앙선.
서번이 북쪽 시작하면 편하긴 해. 간다.
이거 1번 쪽 박을 준비한다. 어.
내가 이거 총알에서 봐줄게. 중앙선 집세로 들어가야 돼 그냥.
고민하고 있는 게 맵 상황에서 엿보이.
자, 젠지가 이노닉스가 노아드라 기절시켰습니다.
예, 그럼
사운드 들어봐.
확인했어.
이거 들어간다.
앞에 오른쪽. 바로 오른쪽. 살짝 기절 부루.
인원을 좀 많이 나눠놨기 때문에 지금 백업이 안 돼요. 네, 부리람도 젠지가 이렇게 파고들 거라는 예상을 못했던 것 같습니다.
네.
아 여기 시체 있다 스타로드.
없는 것 같긴 하거든 진짜.
봐줘봐.
스타로드는 진짜 여기 있는 거 보니까 T1이 더 들어갔나 본데 이거.
엄마. 아 3번 해우소 연막 펴져. 저게 T1일 수도 있겠다.
4번 벙커도 없어.
어.
여기 초포에 풀 스쿼드.
초포에 넘어올 거야. 초포 조심해.
이거 내가 서번이 북쪽면 들어오는 거 내가 체크할게.
에따 어디야? 에따 어디야?
1번.
중앙선이 뭐다? 중앙선이 T1.
아니야. 4번이 DX지고 T1이 1번 쪽이야. 초포 쪽이야.
살짝 delay를 걸어주긴 했거든요.
자, 수류탄.
자, 먼저 수류탄, 먼저 수류탄.
자, 체력 회복.
아, 또 크게 돌아오네요.
에더 살 수 있나요? 에더 살 수 있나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럼 이거 2번까지 넘은 거 없었지 정령아.
그건 없었어.
천천히 하면 될
나는 못 돌아오기만 하다가 빠질게.
이거 노란 선으로 역회전하는 거 조심해.
그리고 저 노란 선이 저거 DXG 개지.
초포에 3명. 야, 내 좀 밀려고 온다.
이거 차 들어온다.
나 빠질게.
정령이
우리랑 1번.
먼저 벙커 라인 가져갈래?
뭐? 초포라인?
벙커 라인, 점 벙커 라인 없어서 먼저 먹어.
벙커 비었어?
어, 비었어.
먹어라 먹어라 먹어라. 계속 방금 다 싸운다.
위랑?
이번에서 내려왔어 이거. 이번에 내려왔어.
확인.
보인다.
확인. 그럼 벙커 박으면 돼?
싸우면 되지?
시안이랑
벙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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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커.
자, 임팩트 보이 쪽으로 갑니다.
오! 이게 중요한 거죠! 자, 역전을 할 수 있느냐?
먼저 뛰었어요.
없느냐? 운명의 전투입니다, 이거!
그렇습니다.
수류탄 3개.
그리고 뒤쪽에서 싸워주고 있고, 피오가!
벙커 오른쪽 라인으로 박자.
포엠이네. 포엠 IF에서랑 포엠.
호영 두기절.
정면 3번으로 내려.
위 아직 있다. 위 아직이다 이거 피야.
호영 두기절. 위에 아직 있다. 위에 있다. 위에 봐줄게.
어.
호영 두기절.
포엠 끝. IF. 나 쭉 넣을게. 쭉 넣어줄게.
자리 먹게, 자리 먹게.
와봐.
아이폰 하킬 아이폰 하킬. 포탑 하나 있고 이번에 등선이 뒤에 있어.
레스토랑 쪽, 레스토랑 쪽, 레스토랑 뒤에. 왼쪽 레스토랑 뒤 찍어줘야 돼.
얘들아 2번 2번 2번.
오케이.
2번 끝났다. 2번 끝났다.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확인 확인.
어디야?
나 피 좀 감을게.
레스토랑 뒤에 기절이야 정혁.
내 뒤.
2번
내 안에 있을 수도 있어, 연막 안에.
나
늦긴 했어요. 늦긴 했지만 젠지 남아있는 매치에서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보량 발밑에 수류탄!
차 터졌고!
데미지 들어가죠.
젠지.
이거 죽는 거 아닌가요?
엎드려 있어요, 보량!
죽는 거 아닌가요?
자,
폭 하나 넣을게. 뭐 날라왔다. 연막 안에 있는 거 아니야?
내가 깠어. 내가 깠어. 내가 깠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앞도 좀
야,
아이폰 하나 남았어.
먹을게.
박았다. 초포로 차 박았어. 티안이랑 SQ. 노려도 돼, 피어 형.
아 이거 S IFT부터 밑에 찍자 이거 아까.
어, 확킬 떴다.
죽었다 죽었다.
떴어?
탈것 확킬.
나이스 나이스.
어, 인서클이야 내 쪽에 가격침.
야, 4번에 하나.
그거 제니스야 그대로.
4번?
4번 밀어도 돼.
제니스 하나 남은 거지 제니스.
아, 저기 살아남은 거야.
어.
머리 한대 머리 한대 머리 한대 머리 한대 때려놨어.
그냥 들어가 죽여. 들어가자. 그래 들어간다 나.
웰컴 수류탄 조심해야죠.
자, 웰컴 수류탄
들어간다 나. 2번 내린다.
조심해 조심해.
예상을 하면서 게임해야죠.
와, 강하게 들어왔어요.
야, 젠지가 힘을 내는데요?
수류탄보다 빨랐어요, 젠지가.
네.
얘들아 이거 중앙선에 팀 있고 2번에 사람 있거든?
약간,
내가 오래 못 버틴단 말이야.
어.
그래서 2번 핑 나중에 중앙선으로 우리 밀러 가면 돼. 오케이? 우리 싸운다 DXG.
지금 싸운다. 갈래?
이거 집에 남아있어. 안돼 안돼. 집에 남아있어.
집에 남아있어.
이거 붙인 거야 2번에.
DX 하나 확킬.
넘어갔다.
1번. 다시야. 아, 레토나.
기절, 기절.
나이스.
왼쪽에 연막 펴놓을게. 오른쪽에 4집에.
어, 좀 해줘.
레토나 한 대 더. 아, 다시 한 대, 다시 한 대 더 온다.
확인했어.
오른쪽 온다. 머리 한 대.
얘들아 뒤 뒤 뒤 뒤.
포탑 봐줘봐.
붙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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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었다.
거 봐줄게.
2번 붙었다 2번 붙었어.
아, 나 끼었다.
진짜 와봐. 진짜 와봐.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하면 정령아.
끼었어, 끼었어.
활병 갔어, 활병 갔어.
나 기다려.
나와봐. 그냥 나와봐.
기절, 기절.
다시 하나 봐줘.
나 엎드려. 1번 밀어넣자 이거. 1번 연막 안에 있는 거지?
어.
다시 기절.
1번 기절.
피먹
앞에
야, 이거 좀 봐줘봐.
생각했어.
좀 봐줘봐 저기.
쓸 수 있는지 체크해야 될 듯?
물량 좀 봐줘봐.
아, 불이랑 봐줄게. 어, 봐줄게, 봐줄게.
이렇게 찍었다.
물량 계속 봐줘봐. 하나 더 돼.
어디 쓸 수 있는지 핑 좀 찍어봐.
이거
내 쪽 돼.
그 부리람 잡고 1번 보급 쪽에 도핑하면서 쓰면 될 것 같아.
너 뛴다. 끝 끝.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나이스.
지금부터 넘어가 넘어가.
폭탄 아껴놓을게.
나 폭탄 4개 있어.
2번 담벼락 2번 담벼락. 2번 담벼락이 하나. 끝에 시간 끝났어.
자, 끝.
이거 2번 담벼락 4대3이야 이거. 2번 담벼락 SQ 하나랑 집에 둘.
희주 형 샷건 열린다, 형. 앞에 폭 하나 넣을게, 나. 좀 이따가.
넣어봐.
나도
지금쯤 넣을게 나. 나무에 깐다.
스대 같이 넣자. 같이 넣자. 어, 같이.
어, 나무에 넣었어. 나무에. 왼쪽 끝 깎아.
나무 쪽으로 간다.
스대 왜 연막 끝쪽 봐줘.
왼쪽에 간다.
연막 끝쪽 봐줘.
왼각 볼게. 확인.
어, 나 연막 중앙 볼게.
완전 필이었어.
왼쪽 하나. 왼쪽 개피. 4번.
그냥 오른쪽 봐줄게.
내 왼쪽으로 놔줄게 이거. 오른쪽 담벼락 봐줘봐.
내 연막
봐줘.
담벼락 필이야 또.
4번 하나.
하나 더. 4번
4번 하나.
가줄게, 가줄게, 가줄게. 가자, 가자.
담벼락 기절, 담벼락 기절.
라스트.
로키가 잘라준데 성공. 네. 티글트는 이제 시간 문제죠 사실.
아, 티글트 잡았고요.
젠지! 그리고 라이딩 샷으로 마무리하나요 피오가?
아, 보이자, 보이자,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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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그냥 와. 그냥 와.
해야겠다.
성곽 성곽
끝까지 보고.
알았어. 그냥
자, 연막 안에
성곽 성곽 성곽.
밀려봐, 밀려봐.
보였어요, 보였어요.
시리즈
하나 더 터져야 돼.
Let's go!
젠지!
Nice.